네, 안녕하세요. 토무룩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영상이 한 3분 동안 흐릿하게 찍히고 또 제가 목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목소리가 좀 흐릿하게 녹음이 되고 여러 가지 악재를 가지고 영상을 찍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회수가 좀 많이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인생이 참 불공평한 것 같으면서도 이런 면에서는 좀 공평한 것 같습니다. 내가 생각해도 마음에 안 드는 결과물이 나오면 남도 그렇게 많이 봐주지 않는구나, 이런 결론을 얻었고요. 그래서 남들이 좀 더 봐줄 만한 그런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많이 좀 개선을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노력하겠고요. 오늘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릴 자동차는 코나 일렉트릭이라는 차입니다. 저는 이 차를 두 번 이제 시승을 해봤거든요. 한 번은 차가 나오자마자 시승센터를 통해서 시승을 해봤고요. 그때 1시간 정도. 그리고 또 한 번은 제주도 가서 가족여행 때 이 차를 렌트해서 한 3박 4일 동안 타봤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이 차에 대해서 좀 꽤 긴 거리, 긴 시간 동안 차가 어떤지 확인을 해봤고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영상이 끝나면 코나 일렉트릭이라는 차가 어떤 차인지 아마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차는 완전한 전기차예요. 현대차가 이전에 아이오닉이라는 차를 전기차로 출시한 적이 있는데 이후에는 이제 소형 SUV는 처음 이제 전기차고요. 소형 대형을 떠나서 SUV로는 우리나라에 나온 첫 전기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본적인 차량 디자인은 내연기관 버전과 큰 차이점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전면부를 보면은 이제 전기차의 특성상 라디에이터 그릴이 필요가 없거든요. 이 부분을 막아놓는 대신에 음각으로 이렇게 표시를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그 부분이 솔직히 저는 차라리 그릴이 그냥 가짜라도 있는 게 더 멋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원가 절감한 느낌이 좀 들고요. 차의 전면부가 심플해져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헤드램프를 둘러싸고 있었던 그 검투사의 투구같이 생긴 몰딩이 있습니다. 그것까지 이제 삭제하는 등 좀 요 부분에서 디자인적인 변경이 좀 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내연기관 버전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프론트 라이트는 상단에 주간 주행등이 있고요. 하단에 그 프로젝션 램프가 들어가 있는 신형 산타페에도 적용이 된 그런 디자인이죠. 요게 장점이 되게 멋있죠. 위에 얄쌍하게 DRL이 들어가고 밑에 프로젝션 헤드램프가 자리 잡고 있으면 굉장히 날렵한 이미지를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다만 만약에 범퍼가 살짝 이렇게 접촉하는 사고가 일어났다고 생각을 해보죠.
그럼 여기에 프로젝션 헤드램프가 여기 만약에 이 작은 사고로 부딪혀가지고 고장이 난다면은 이 좀 많은 수리 비용이 나올 것 같아요. 프로젝션 헤드램프라는 게 좀 원체 비싸다 보니까 이거는 메이커가 책임을 지는 게 아니고 소비자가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이런 부분은 좀 한번 생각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측면부를 보면 소형 SUV답게 전장이 아담합니다. 아담한 차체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작은 크기를 가리기 위해서 디자인적으로 오버펜더를 두툼하게 가져간다든지 펜더 라인을 이렇게 부풀려가지고 볼륨감 있게 보인다든지 뭐 이렇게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나름대로 볼륨 있는 맵시를 보여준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개인적으로는 C pillar 쪽에 돌기 같은 거 이렇게 있고 하거든요. 그 부분이 되게 괜찮게 생긴 것 같아요. 이 차는 이제 내연기관 버전의 경우에는 휠이 18인치 휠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차에는 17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요. 솔직히 이런 작은 차에 18인치 휠은 개인적으로는 over spec이라고 생각합니다. 17인치가 훨씬 연비도 좋고 승차감도 좋고 주행 질감도 좋을 거예요. 근데 휠 디자인은 조금 <laughs> 하이브리드 자동차나 아니면 뭐 전기차나 친환경 차라고 불리는 차들이 보통 이렇게 휠을 이런 식의 디자인을 가져가거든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별로 안 예쁜데 좀 예쁘게 좀 디자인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후면부는 전면부와 다르게 조금 더 이렇게 더 손을 안 댄 느낌입니다. 샤크 안테나 그리고 하단 범퍼의 그 주름진 부분, 주름진 디자인, 그 정도가 좀 바뀐 부분 같고요. turn signal이랑 후진등이 일체화돼서 좀 더 이렇게 심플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turn signal과 그 후진등을 감싸고 있는 몰딩이 그대로 살아 있어요. 검투사의 투구처럼 생긴 그 몰딩. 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전면부보다는 후면부의 디자인이 좀 더 마음에 듭니다. 자, 실내 인테리어를 보시면은 이 차가 전기차이기 때문에 좀 가격이 그래도 내연기관보다는 좀 비싼 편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실내가 좀 더 화려하게 꾸며져 있다거나 아니면 뭐 전기차의 이미지대로 첨단의 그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소형 SUV에 실내에 들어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싸 보이는 그 플라스틱 패널들이 많이 사용되어 있고요. 뭐 그래서 감촉이나 그냥 시각적으로 보는 거나 그렇게 뭐 썩 빼어난 느낌은 아니에요. 인테리어 디자인 자체가 뭐 나름대로 괜찮게 꾸며져 있어서 이렇게 좀 값싸 보이는 실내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지만 또 나름대로 뭐 수긍할 만합니다. 예, 이 정도 급에 이 정도 실내면 뭐 괜찮구나, 이 정도 수긍할 정도는 돼요. 그렇게 막 최악은 아닙니다. 저는 솔직히 좀 송풍구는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송풍구가 막 한 20년 전 차 보는 것 같아요. 이 송풍구는 조금 더 개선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이제 floating 타입이고요. Seamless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프레임이 살짝 작은 뭐 그런 방식인 것 같아요. Seamless 타입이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값싸 보이는 어떤 인테리어와 잘 안 맞아요. 특히 이렇게 프레임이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툭 튀어나오는 느낌입니다. 디자인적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뭐 좋지 않다. 시인성이나 사용성 부분에서는 큰 불만은 없습니다. 인테리어 디자인이랑 좀 이질감이 느껴지는 거 말고는 뭐 사용성에는, 이 차는 기어 레버, 기어 노브 뭐 여러 가지 방식으로 볼 수 있겠죠. 이 기어 레버 대신에 버튼식 방식으로 미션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D, R, N, P 뭐 이렇게 버튼 누르면은 이제 D 버튼을 누르면은 주행 모드고요. N은 중립이고 R은 후진이고 P는 주차 모드고, 그런 식으로 이제 마치 그 조이패드처럼 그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통풍 시트, 그리고 주행 모드 이렇게 바꾸는 버튼, 이런 것들은 사실 많이 쓰거든요. 근데 여기 있어요, 여기. 예, 그래서 <laughs> 예, 주행 중에 이렇게 봐야 됩니다. 예, 그런 단점이 좀 있는 것 같고요. 콘솔에 보면은 콘솔에도 뭐 컵홀더도 있고 나름대로의 수납 공간이 있는데 콘솔 아래쪽에 또 수납 공간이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 자체에 어떤 아쉬움 같은 건 없는 것 같았어요. 그 작은 차임에도 여기저기 수납 공간들이 많이 숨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뭐 현대기아차가 참 잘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1열의 경우 시트의 착좌감이나 legroom의 어떤 넓이나 괜찮습니다. 뭐 탑승 공간에 대해서는 아쉬운 그 느낌은 전혀 없어요. 차량의 폭이 좁다 보니까 폭 자체는 좁습니다. 근데 그게 이렇게 뭐 불편하거나 그렇게 느껴지진 않아요. 차 자체가 작은 차다 보니까 2열은 정말 좁습니다. 뭐 legroom도 좁고요. 공간 자체가 협소하기 때문에 만약에 중학생 이상의 자녀를 가진 가정이라면은 이 차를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짧은 거리는 갈 수 있겠지만 긴 거리는 좀 불편해서 못 갈 것 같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제주여행 때 우리 애들이 워낙 어려서 충분히 5명이서 이제 이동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뭐 큰 불편 없이 사용했습니다. 스티어링 휠의 크기나 그립감 이런 것들은 그냥 평범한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과거 현대차가 보여줬던 것보다 훨씬 발전되어 있습니다. 옛날에 그 MDPS 처음 나왔을 때 아, 이게 핸들인가 싶었거든요. 아우, 나는 이렇게 꺾는데 차는 일로 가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의 그 현대차에서 만들어낸 차들을 타보면 스티어링 휠을 조작하는 만큼 방향도 틀어주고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HUD는 combiner 타입, 전면부 유리에 바로 쏘는 게 아니라 combiner라는 하나의 그 극장에서 보면 그 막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런 게 하나 올라오고 여기다가 이제 그 정보를 쏴주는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 계기반은 굉장히 심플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시인성에는 전혀 문제가 없고요. 화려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코나 일렉트릭의 실내외 디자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 이 차는 150kW 전기 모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최고 출력이 마력으로 환산하면은 최고 출력이 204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가 40.3kgm입니다. 이 차가 소형 SUV라는 점을 감안해 볼 때 굉장히 높은 수치라고 볼 수 있겠죠. 보통은 보면 이 정도 차라면 130마력 정도의 그 최고 출력만 보일 텐데요. 이 차는 200마력이 넘는 최고 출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괜찮은 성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가속 페달을 밟으면 그때부터 바로 최대 토크가 뿜어져 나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 가속면에서 굉장히 유리합니다. 이 차의 제로백은 7.6초입니다. 예를 들자면 저의 BMW 320d, 320d가 이 정도 수치가 나옵니다. 소형 SUV가 이 정도니까 초반 가속력이 굉장히 좋다고 할 수 있겠죠. 최고 속도는 시속 176km에서 limit를 걸어놨습니다. 자, 복합 연비는 5.6km per kWh입니다. 도심에서는 한 6.2km per kWh 정도 됩니다. 요 배터리 용량은 64kWh. 그러니까 대충 계산해보면 도심지에서 최대로 잘 갔을 때 한 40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보여줄 수 있다는 그런 계산이 나옵니다. 실제로도 이 차가 한 400km 정도의 주행거리를 보여준다고 브랜드에서는 홍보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1회 완충 비용이 한 10,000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한 10,000원 정도로 400km 가는 거니까 뭐 정말 압도적이죠. 경제성은 정말 압도적입니다. 참고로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제가 제주도에서 그 3박 4일 동안 이 차를 렌트했다고 했잖아요. 여기서 이제 전기 충전을 할 텐데 이 전기 충전 비용은 모두 그 렌트카 회사가 부담을 합니다. 만약에 제주도 가서 전기차를 렌트를 한다면 렌트비만 내는 거예요. 연료비는 안 내도 돼요. 참고하시고요. 이 차는 굉장히 조용합니다. 엔진 소리가 전혀 없기 때문에 주행을 하면은 샥 하면서 전기차의 그 전기 모터 돌아가는 소리, 그 소리만 딱 나거든요. 굉장히 조용합니다. 장점인데, 다만 이제 달리다 보면은 하부에서 올라오는 소음은 꽤 있어요. 그러니까 달리면서 그냥 하부 소음 조금만 감수하시면 굉장히 조용하게 탈 수 있는 차라는 겁니다. 골목길 같은 데서 가만히 서 있으면 시동 켜 있는지 모릅니다. 소리가 안 나기 때문에요. 그래서 앞에 사람들이 피하질 않아요. 차가 오는데 피하질 않습니다. 빵빵 해야지 피해요. 그런 단점이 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를 타면은 전기차의 그 대부분 특징이기도 한데요. 히터를 틀면은 연료 효율이 확 떨어집니다. 아무래도 히터라는 게 그 엔진의 열을 갖다가 실내로 이렇게 뿜어내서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이 차는 엔진이 없다 보니까 엔진 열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억지로 전기를 써서 열을 만들어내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터를 켜는 순간 주행거리가 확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에어컨을 키면은 히터보다는 연료 효율이 꽤 좋아져요. 전기 효율이요. 제가 이 차를 한 3박 4일 동안 운전해 보니까 내연기관보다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힘도 좋고요. 연료 효율도 굉장히 좋고요. 딱 하나 이 차를 타면서 굉장히 불편했던 점은 역시 연료 충전입니다. 이 차를 충전하기 위해서는, 완충하기 위해서는 대략 급속 차저를 쓴다고 하더라도 1시간 정도의 충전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제가 제주도에서 이제 충전을 하다 보니까 정말 거기는 전기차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가는 데마다 충전소에 차들이 이렇게 끼워놓고 있어요. 충전기를. 충전을 정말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저는 이제 밤에 한 11시쯤 이렇게 가가지고 충전을 했거든요. 11시에 가도 차들이 많이 와 있어요. 그러니까 기다리는데 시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꽂아놓고 잠깐 딴 데 갔다 왔는데 누가 그걸 또 빼놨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것도 지키고 있어야 됩니다. 그걸 이렇게 꽂고 있을 때. 그러니까 한 3, 40분 동안 거기 차 안에 앉아 있어야 되고 그런 단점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요 전기차가 이러한 단점까지 개선이 된다면 정말 내연기관 차량이 설 자리는 없어지겠구나 이 생각까지 들 정도였어요. 만약에 그 전기차를 고려하고 계시다면 저는 뭐 선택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아직 차량 교환 주기가 안 되었기 때문에 전기차를 못 산다는 것이 좀 아쉬울 만큼 전기차의 매력은 대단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릴 코나 일렉트릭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아직 목이 완쾌가 되지 않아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조금 더 드릴 말씀이 있었는데 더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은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